우주를 만드는 열여섯 가지 방법. 과학은 어디 먼 우주나 미시 세계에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매일 접하는 일상, 심지어 부엌에서 쿠키를 굽는 과정 속에도 놀라운 과학적 원리들이 숨쉬고 있다. 이 책은 친숙한 쿠키라는 매개체를 통해 복잡하고 어렵게 느껴지던 과학의 본질에 접근하는 특별한 여정을 선사한다. 밀가루, 설탕, 초콜릿칩 같은 단순한 재료들이 어떻게 우주의 기본 원리와 연결되는지 그 과정이 마치 하나의 요리 레시피처럼 흥미롭게 펼쳐진다. 원자 모델의 진화와 양자역학의 역설. 과학의 세계에서 물질의 최소 단위인 원자를 이해하려는 노력은 오래전부터 이어졌다. 전자의 발견과 함께 톰슨은 자두 푸딩이라는 원자 모델을 제안했다. 이 모델은 양전하를 띠는 물질의 공, 케이크, 속의 전자, 건포도, 가 둥둥 떠다니는 형태로 원자를 설명한다. 이를 더 쉽게 상상하자면 엠앤드엠 쿠키에 빗대어 생각할 수 있다. 엠앤드엠 초콜릿이 전자 역할을 하는 셈이다. 톰슨에 따르면 전기적으로 중성인 쿠키는 그 안에 있는 엠앤드엠 개수에 따라 어떤 원소인지가 결정된다. 수소는 한 개, 탄소는 여섯 개, 산소는 여덟 개의 엠앤드엠을 가진다는 것이었다. 하지만 미시 세계로 더 깊이 들어가면 우리의 일상적인 경험과는 다른 놀라운 현상이 나타난다. 양자역학은 근본적으로 그 어떤 것도 확실히 정해져 있지 않다고 말한다. 달리 말하면 모든 것이 무작위적이라는 것이다. 만약 에너지와 입자의 움직임이 완전히 무작위적이라면 어떻게 이 모든 것들이 제대로 굴러갈 수 있을까? 의자에 앉아있는 원자들이 갑자기 왼쪽으로 일 미터 이동한다면 곧장 바닥으로 떨어지고 말 것이다. 하지만 우리는 의자가 저절로 위치를 바꾸는 일을 경험하지 못한다. 왜 일상생활에서는 양자역학의 무작위성을 경험하지 못하는 것일까? 이 질문에 답하려면 우리는 쿠키를 높이 던져보는 단순한 실험을 통해 통계적 확률과 거시 세계의 안정성을 이해해야 한다. 진화의 원리, 완벽함 대신 적응. 우리가 가진 레시피에는 백육십 도에서 십이 분 동안 굽는 것으로 적혀 있다. 대부분의 쿠키는 이 조건에 부합하는 맛과 모양을 가질 것이다. 하지만 항상 기계처럼 정확할 수는 없으니 그 주변의 다른 칸들에도 쿠키가 채워진다. 마치 쿠키 구름처럼 보일 것이다. 진화에서는 이를 개체군, population 이라고 부른다. 그 안의 모든 개체는 서로 비슷하지만 똑같지는 않다. 이 쿠키들을 대회에 가지고 가서 사람들이 어떤 쿠키를 가장 선호하는지 파악한다면 우리는 다음번에는 사람들이 좋아하지 않는 쿠키는 만들지 않고 사람들이 좋아하는 쿠키만 만들어 갈 수 있다.
표에서 보이는 것처럼 중간 진화기 정도의 파란색을 가진 칸에 있는 쿠키가 가장 인기 있었다면 이는 환경, 사람들의 선호에 더 잘 적응한 개체가 살아남아 번성하는 자연선택의 원리를 보여준다. 즉, 진화는 완벽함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주어진 환경에서 가장 적합한 방향으로 변화하며 생존 가능성을 높이는 과정이다. 생명의 레시피, 디엔에이와 정보 암호화. 생명의 설계도는 바로 우리 세포 속에 저장된 디엔에이이다. 디엔에이는 거대한 사슬로 연결된 네 가지 다른 분자들로 구성되어 있다. 이 네 가지 분자의 패턴이 바로 생명의 레시피인 셈이다. 이 네 가지 분자는 아데닌, A, 시토신, C, 구아닌, G, 티민, T, 으로 보통은 이 분자들 이름의 앞 글자를 따서 부른다. 마치 쿠키 공장에 갇혔을 때 알파벳의 모든 글자와 구두점을 표현하기 위해 세 개의 쿠키를 한 그룹으로 사용했던 것처럼 디엔에이도 비슷한 방식으로 정보를 암호화한다. 스무 개의 아미노산을 암호화하기 위해 세포 안의 장치들은 이 네 개의 뉴클레오타이드, nucleotide를 읽어낸다. 다시 말해 뉴클레오타이드는 디엔에이를 구성하는 기본 분자이고 세포는 이 네 종류의 뉴클레오타이드를 세 개씩 묶어 한 그룹으로 사용하여 유전 정보를 해독한다. 이는 생명이 어떻게 정교하게 설계되고 작동하는지에 대한 근본적인 이해를 가능하게 한다. 열의 전달 원리와 프랙털 구조. 쿠키를 굽는 과정은 열의 전달 원리를 이해하는 좋은 예시가 된다. 쿠키를 두 개의 오븐 선반에 나누어 굽는다면 아래쪽 선반의 쿠키가 위쪽 선반의 쿠키보다 열원으로부터 더 멀리 떨어져 있기에 더 천천히 구워지는 것을 눈으로 확인할 수 있다. 분자들의 충돌로 열이 한 곳에서 다른 곳으로 퍼지는 과정을 전도, conduction 라고 한다. 공기 분자들이 쿠키와 충돌하면서 자신들의 에너지를 쿠키의 분자들에게 전달하고 이 과정에서 쿠키 분자들의 열을 전달한 공기 분자들은 에너지를 잃고 식어간다. 이렇게 에너지를 잃은 공기 분자들은 더 뜨겁고 에너지가 높은 공기 분자들이 자신들과 부딪혀 다시 에너지를 높여주기를 기다린다. 그래야 다시 쿠키와 충돌할 수 있는 에너지를 갖게 된다. 이 과정에는 시간이 걸리며 이는 열역학의 기본 법칙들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통찰을 제공한다. 한편 쿠키의 모양에서도 놀라운 수학적 개념을 발견할 수 있다. 놀랍게도 이론적으로 건포도 오트밀 쿠키의 가장자리 길이는 무한이다. 하지만 쿠키의 넓이는 유한하다. 쿠키보다 조금 더 큰 원 안에 쿠키를 넣으면 쿠키가 들어가기 때문이다. 그러나 쿠키의 가장자리는 자세히 들여다볼수록 구불구불한 굴곡들이 끊임없이 나타나면서 계속 길어지기만 한다. 이러한 자기 유사성을 가진 모양을 프랙털, 프랙텔이라고 한다. 건포도 오트밀 쿠키처럼 넓이는 한정되어 있지만 가장자리의 길이는 무한인 도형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단순한 것이 바로 코어 눈송이, Koch snowflake이다. 이처럼 일상 속에서도 복잡한 과학과 수학의 원리를 찾아낼 수 있다.
핵심 메시지. 과학은 특정한 실험실이나 교과서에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다. 일상 속 평범한 경험들, 특히 쿠키를 굽는 과정에서도 원자의 구조부터 양자역학의 무작위성, 진화의 원리, 디엔에이의 암호화 방식, 열의 전달, 심지어 프랙털 기하학까지 우주를 이루는 근본적인 과학 원리들을 발견하고 이해할 수 있다. 과학은 우리 주변 모든 곳에 스며들어 있으며 호기심 어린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볼 때 그 진정한 아름다움을 발견할 수 있다. 추천 글. 복잡한 과학 개념들을 쿠키 굽기라는 친숙한 일상에 절묘하게 녹여내 과학이 어렵다는 편견을 시원하게 깨부순다. 유쾌한 비유와 깊이 있는 설명이 어우러져 과학의 정밀함과 주방의 생생한 감각을 동시에 느낄 수 있을 것이다. 이 책을 통해 우주의 광대한 이야기가 당신의 오븐 속 쿠키 한 조각에 어떻게 담겨 있는지 직접 경험하기를 추천한다.